다시.
깔았어 거기 자네.
안녕하세요, 솔림농원입니다. 아유, 오늘은 우리 엄마네서 이제 김장을 하는 날인데요. 배추 속을 싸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딱 보시면 배추가 두 가지가 있어요. 두 가지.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배추를 속을 싸는 방법이 틀려요. 자기가 말했잖아.
<laughs> 뭐 내가 언제 틀리겠어.
<laughs> 자, 이렇게 배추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왜 똑같은 배추, 똑같은 크기 같은데 속을 싸는 방법이 틀리냐 라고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. 그래야 맛이 이제 똑같이 차이가 나지 않고 맛있게 김장을 담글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배추는 뭐가 틀리냐? 딱 보시면 살아있잖아. 살아있네. 살아있어. 그죠? 배추를 어떻게 절궜어? 응? 절구다 말았나봐. 얘는 절구다 말아가지고 배추가 이렇게 다 살아서 퍼떡퍼떡 뛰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소금기가 충분히 배어서 쭉 늘어져 있죠. 자, 그러면 이제 어떻게 김장 속을 싸는데 차이가 있느냐? 자, 일단 얘가 뭐지? 덜 절거진 거를 먼저 한번 속을 한번 싸고 있습니다. 일단 이렇게 시퍼렇게 한번 묻혀주고, 얘도 다 똑같이 해주고요. 여기 부분을 조금, 이런 데는 조금 양념을 넣고 발라주고, 이제 속을 넘어가면 여기도 이제 두꺼운 부분이니까 간이 잘 배도록, 예, 그냥 이렇게 발로만 주는 사람인데요.
어. 응.
이렇게 하면 배추가 익지도 않고 간도 안 배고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속에다가는 이렇게 무채를 넣어서 간이 배도록 해주고 한번 이렇게 이제 발라주고요.
거기가 두껍잖아, 대가.
자, 지금 하는 배추는 배추가 덜 절거진 배추입니다. 봐봐, 다 살아있잖아. 자, 이렇게 조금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이 채를 집어서 쑥쑥 양념을 많이 발라줍니다. 왜? 왜냐? 간이 덜 뱄기 때문에 이 간이 많은 채지로 두껍게 약간 발라줍니다. 자, 여기도 보시면 너무 많이 발랐나?
응.
자, 이렇게 좀 간을 많이 발라주고요. 또 여기를 속을 요 끝에다가 간이 배게끔 한번 넣어주고, 이제 또 채 두껍게 발라줍니다. 두껍게, 약간 두껍게. 그래야 간이 골고루 배고 이렇게 잎이 두꺼운 부분이 간이 잘 배고 맛있겠죠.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두껍다시피 발라줍니다.
세수시켜? 배추 세수시켜 아주 그냥.
자, 그리고 또 한 칸을 들어서
세수. 추워.
응? 또 한번 넣어주고, 오늘 추워 넣어주고, 약간 채를 갖다 이렇게 약간 두껍게 발라줍니다.
추운 날에야 김장이 맛있대요.
왜? 그래야 숨이 빨리 죽을 거 아니요. 간도 배고. 자, 요런 식으로. 자, 이렇게. 요거는 이제 덜 절거진 배추는 양념을 속도 많이 넣어주고 듬뿍듬뿍 발라줬습니다.
많이.
이렇게 이제 배추가 덜 절거졌을 때는 양념을 듬뿍듬뿍 넣어줘라. 어? 듬뿍듬뿍. 자, 그리고 이제 이 배추는 이렇게 만져봐도 딱 느껴져요.
세상에.
야들야들. 참 소금물에 팍 절거졌습니다. 자, 요런 배추는 이제 한번 싹 문질러주고.
절거졌다는 건 어디 사투리야?
절거져?
오빠 자꾸 절거졌다 그러잖아. 덜 절여졌습니다. 그러는 게 아니라 절거졌습니다.
전라도.
엄마.
엄마가 <laughs> 절거졌다 그러니까
엄마 절거졌다 그러는 게 충청도 사투리요? 아니면
밑에 지방 아니에요?
절거졌습니다.
웃겨갖고.
경남?
경남?
난 모르겠어요. 나는.
우리도 절거졌다고 하는 것 같은데?
경상도에서 가까이 같은데?
충청도? 자, 요거는 이제
표준어를 써야지.
소금에
아니, 상관없어.
푹 절여졌기 때문에, 어?
개인 콘텐츠이기 때문에.
여기 끝에만 살짝 넣어주고, 어?
그냥 하는 게 웃자고.
막 이걸 갖다 듬뿍 해갖고 바르는 게 아니라 그냥 장갑으로 싹싹 묻혀가지고 양념만 이렇게 발라줘도 충분히 간이 뱄니다.
아, 걔는 진짜 잘 절거졌네.
자, 그리고 얘도, 자, 이제 배추가 잘 절거졌던 덜 절거졌던 이렇게 두꺼운 부분에는 조금씩은 넣어주고요.
소기가 작아서 그렇구나.
예? 어우, 야, 배추가 잘 절거졌어. 야, 간이 쫙 뱄어. 그럴 때는 이걸 두껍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장갑에 묻혀서만 이렇게 뻘겋게 해줘도 이제 충분히 간이 됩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이제 배추가 푹 절거진 배추랑 절거지지 않은 배추 두 가지 속 싸는 방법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.
좀 살짝.
뭐 하나도 모르는 걸 갖다 지금 배우고 또 아는 척 해고 앉아있네. 아, 쑥스러워 죽겠네 진짜.
뭐 알면 됐지 뭐.
자, 오늘 알았어요. 그러니까요, 배추 속 쌀 때 그냥 다 똑같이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것을 이제 애엄마가 알려줬어요.
김장들 맛있게 하세요.
네, 김장 맛있게 하세요. <laughs>